안녕하세요. 독학9단 바둑입니다. 8단전 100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소목으로 걸쳐갔고요. 받지 않고 그 자리를 고쳤네요. 일단 저도 이렇게 씌우고도 싶은데 네, 씌워보겠습니다. 다가가고 뭐 벌리는 것도 생각해봤는데 이게 약간 흑의 의도 같긴 해요. 좀 두텁게, 아니, 실리를 좀 챙기고 싶은 것 같습니다. 흑이. 이 자리에 붙여서 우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느는 거는 이렇게 받는 건 잘 못 보긴 했는데 일단 한 칸 띄워 볼게요. 끼어 있습니까? 그냥 넘어가는 거요? 그곳은 조금은 느슨하지 않나 싶은데 일단 굳혀두겠습니다. 흑이 정말 튼튼하게 받았는데 약간은 느린 감이 있는 것 같아요. 좌하기 이 자리도 좋고 그곳을 어깨 짚어오고 있네요. 일단 하나 밀어주고 한 칸을 띱니까? 끼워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 급소를 바로 뛸 수도 있겠네요. 날일자로. 한 칸으로 두었는데 그것은 이제 끊었을 때 약점은 흑이 조금 더 신경이 쓰이는 모습인데요. 여기를 한번 밀어주고 이쪽으로 끊을 순 없죠. 이 약점 때문에. 여기를 꽉 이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찔러 두고요.
여기는 한 번 더 밀겠습니다. 거기서 안 받고 한 칸을 띄었어요. 약점을 지킨 건데 두 수를 들여서 지킨 느낌도 있죠. 일단 두 점머리 치겠습니다. 예, 두 점머리 끊는 게 있으니까 빈 삼각으로 받았는데 요 자체가 굉장한 굴욕이 아닐까 싶은데요. 차라리 여기 끊기는 게 신경 쓰면 3-3으로 뻗는 수도 있었는데 일단은 흑이 찌그러졌기 때문에 한 번 더 막아서 단수까지가 선수고요. 이제 흑도 이 자리는 끊어야 된다고 보고 끊어왔네요. 이제 백도 여기 지켜야 되는 타이밍 같은데 이걸 두면 딱 늘어서 또 막는 게 크거든요. 그럴 바에 차라리 여기로 지키는 게 어떨지도 생각해 보고 싶어요. 아니면 날일자로 가는 건 좀 무리였을라나요? 쉬워서 단수를 치고 나와주면 있는다면 여기 미는 것까지 선수로 하겠다는 얘기죠. 그렇다 하더라도 붙이는 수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이었습니다. 거기를 막았어요. 여기가 이제 어느 정도 틀어 막혀 있다고 보고 막은 것 같은데 일단 단수를 하나 쳐놓고 날일자를 갔을 때 여기 붙이면 된다는 얘기입니까? 일단은 그래도 하나 가놓고요. 자리 붙였는데 일단 탈출을 좀 시도해 보겠습니다. 당장 여기 젖혀가는 건 좀 무리인 것 같고요. 쌍립 서서 나오고 뭔가 백도 약간 아쉬운 것 같아요. 더 잘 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 미는 게 선수라고 보고 화려한 행마를 하고 있네요. 이걸 안 밀었기 때문에 여길 밀어버리고 싶기도 한데요. 살릴 때 뚫어서 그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어차피 찝는 게 선수니까요. 중앙으로 나오는 데는 무리가 없어 보이고, 근데 백이 탈출이 되면 여길 젖혀서 흑 전체를 압박하는 게 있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 요거 하나만 해놔도 이득입니다. 사실 이거 하나만 해놓고 손을 빼는 게 맞았을 것 같거든요. 백이 젖히는 게 없어졌기 때문에. 근데 이걸 굳이 한 수 더 들여서 잡는 거는 지금 타이밍에서 조금은 작지 않나 싶어요. 여기가 더 커 보입니다. 날일자나 단수 치는 수. 단수 치는 수가 좋겠네요. 이게 생각보다 요석이라도 이어야 될 것 같고요. 이쪽에 백의 약점을 지킨 행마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날일자, 붙이는 수 둘 중에 하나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붙이는 수가 좋아 보이네요. 젖힐 때 늘어서 이제 끊는 수가 아예 없어지죠. 요 날일자는 흑이 역으로 붙여올 수가 있기 때문에 붙이고 젖히면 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랬을 때 흑은 다시 여기 약점을 돌아가서 지켜야 될 것 같고, 선수 뽑아서 이도를 공격하면은 백이 좋아 보이는데 이제 흑은 여기 입구자로 이 백도를 또 압박으로 올 수가 있겠죠. 입구자라는 수가 있네요. 흑이 입구자 드는 수.
일단은 제가 선공을 좀 가보고 싶습니다. 흑이 여길 붙여서 나오는 순간 이어줘야 될 때 이렇게 양옥으로 치면 탄력이 풍부해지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를 둬서 이 붙이는 수를 방비했고, 이으면 늘겠다. 여긴 솔직히 젖혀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흑이 패에 걸어오기가 힘들긴 한데 일단 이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나와서 끊지 못하면 말이 안 되죠. 흑이 자충이 차있기 때문에 이런 데 건너붙이는 게 안 됩니다. 넉점이 단수가 되기 때문에 원래는 건너붙여서 백이 걸리는 모양인데, 그럼 찌르고 이런 자리를 선수로 하는 정도인데 확실한 선수도 아니죠. 끊고 늘었을 때 백이 나오면 이를 빈 삼각으로 받으면 여기를 젖혀임 자체로는 흑이 못 살 것 같은데요. 이제 있는 수가 선수가 되느냐 그 싸움인데, 아, 찝는 수가 있군요. 아, 그런 수가 있었네. 그걸로 살아버렸다. 아, 찝는 수가 있었네. 아, 거기다가 여기를 이으면 선수로 사는 건 말이 안 되는데.
선수로 산다면 제가 말이 안 돼서 저도 이 흑돌이 무겁게 되도록 숨 쉴 틈을 안 주고 밀어보겠습니다. 흑이 역으로 이제 막 선수할 수 있는 자리들을 제가 두고 밀면은 자연스럽게 나오면서 꼬부리는 수가 좋긴 하죠. 단수를 쳐버리자. 이거 5점 잡으려면 잡고 한 수에 잡히지도 않죠. 일단은 젖혔을 때 약간 살리기는 힘들긴 한데 10집에 불과하니까 이 돌이 살아있으니까 가치는 조금 더 적어졌고 여기에 다 잡으면 커서 일단 단수를 쳤습니다. 흑도 그냥 늘어서 둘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먼저 몰리면 안 좋다고 봤나요? 지금은 정말 솔직하게 여기 찝으면 백이 잡았죠? 일단 찝어서 전체가 연결이 되니까 이거는 일단 마음이 편합니다. 백돌이 좀 신경이 쓰이는 돌들이었는데 다 해결이 됐죠. 그건 단수 쳐서 돌리겠다는 뜻인데 일단 이 돌에 자충이 차서 좋은 수는 아니에요. 언제든지 선수할 수 있었는데 이렇게 한 점 일단 집으로도 이득도 아니고 한 점 죽여서요. 수가 채워져서 여기 젖히는 거 맞으면 안 되니까 여길 둔 건데 이제 이 돌은 값어치가 다 했습니다. 여기를 나오는 건 좋지 않아요. 여기도 다치니까 그냥 여기를 붙여가지고 이걸 통으로 먹으면 커 보이는데요. 백이 늘어서 크게 먹겠다는 얘기죠. 붙이는 수를 둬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아니면 입구잖아. 느는 수는 막아서 백이 좀 편한데요. 그렇게까지 해놓고 거기를 나와 보겠다는 얘긴데 일단은 그냥 이렇게 씌우면은 다 갇힌 것 같거든요. 끊어서 활용을 할 수도 있는 거긴 한데 씌웠을 때 그냥 알기 쉽게 갇힌 것 같긴 한데 여기를 찌르고 단수 쳐서 이걸 패로 버티는 건 있습니다만 그것은 흑이 무리겠죠. 일단은 때려주고 시작을 합니다. 이런 것도 악수 패감이 될 가능성이 농후해요. 왜냐면 달려서 끝내기로 괴롭힐 수 있는 자리인데 물론 팻감은 많이 나오겠습니다만 팻감은 좀 많이 나오게 제가 받았는데 이걸 잇고 여기를 다시 이어야 되잖아요. 때려주고 여기를 쓰는데 이거 쓰는 게 계속 악수가 되죠. 이건 쭉쭉 맞고 뒤로 돌리면 제가 잡았습니다. 저도 여기 자체 팻감이 있어요. 이 돌과 지금 연결이 돼 있는 돌이기 때문에 흑이 받을 수밖에 없죠. 흑이 여기 팻감은 많이 나오는데 악수 팻감들이라 일단 저도 쓸 수 있는 팻감을 쓰고요. 이제 제가 팻감이 조금 애매해졌습니다. 찝었어야 됐나? 자체 팻감이 저도 있어요. 이제 흑은 이거 쓰면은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이걸 쓰고 내려서 네, 이제 없다고 보고 자체로 이 팻감을 쓴 건 이거는 이거 쓰면 없다고 보고 이걸 받으면 때려서 네, 여기까지는 받아주고 싶네요. 이게 팻감이 됩니다. 그거를 지금 썼다는 건 이었을 때 여기를 팻감으로 쓰겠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그거 안 받고 그냥 때리고 여기 때리면 이거 때려서 여기 끊는 약점도 남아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받아주면 여기 팻감이 또 남아서 제가 패를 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흑이 안 끝내고 지금 계속 패를 하는 거죠. 이걸 때리는 건 이제 불만족이고 흑이 여기를 때릴 겁니다. 이으면 여기를 끊겠다. 맞고 때릴 때 여기를 끊어서 팻감을 쓰겠다. 깔깔하네요. 마지막 졸기가 됐습니다. 일단은 있고요.
거기는 안 받아야겠다, 이제. 약수를 더 줘서 안 받고 그냥 여기 자체로 타개를 하면 되지 않을까요? 이게 여기 악수가 많이 들어가서 이런 데를 붙여서 두면은 흑이 여기 계속 받아주다가는 이거를 살려나올 수가 있거든요, 백이. 그리고 여기는 이쪽이 이제 흑이 악수가 들어와서 붙여서 이쪽에 한 집 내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를 붙여서, 아, 이쪽을 붙이면 한 집도 안 나는 게 있네. 지금 이걸 치면 늘었을 때 당장은 못 살리네요. 한번 밀고 여기 잡아뒀습니다. 덮개 늘고 이 돌이 심화 공격 안 당하면 집으로는 제가 이득일 것 같은데요. 여기가 크게 들어가서 패싸움 끝에 교환비는 100이 좋은 것 같습니다. 더 이상 팻감이 없었기 때문에 저도 받을 수가 없었고요. 젖히면 끊어버리니까 계속 늘어줘서 받아야 되는 게 조금 상변의 흑집이 계속 불어나고 있긴 합니다. 근데 집으로는 지금 이쪽에 집으로 일당백이 되는 것 같아서 네, 여기서 돌을 걷었네요. 이번 바둑은 굉장한 전투 바둑이었는데 상대가 그래도 좀 잘 버틴 것 같아요. 네, 인공지능 그래프 보고 왔는데 완전히 우상향 그래프로 한순간도 위기가 없이 99% 바둑이었네요. 이 바둑은 제가 그래도 잘 둔 것 같습니다. 둘 때 당시 심리는 쉽지 않았는데 일단 이게 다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흑이 패를 한 건데요. 패가 일단 이게 악수 패감이 많이 들어갔고 패감 흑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이제 패가 부족하니까 흑이 변칙적으로 이쪽을 찌르면서 여기 끊고 이런 데 끊는 것까지 패감을 쓰겠다, 이런 얘기였고요. 그래서 저도 때리고 때리고 여길 때리고 만족하려고 했는데 여길 끊어서 계속 패감을 늘려서 패를 하겠다는 의도를 보였고, 있고 사실 여기서 이거 단수가 아니라 여기를 썼어야 될 것 같고요. 이걸 썼어도 바둑은 백이 좋았을 것 같긴 합니다.
이쪽을 버리고 여길 끊는 걸 써도 돼요. 그러니까 흑이 이쪽을 끊는다고 하면은 나중에 흑이 이쪽을 먹더라도 제가 이런 식으로 바꿔치기가 됐을 때 백이 바둑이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흑이 결과적으로는 이쪽부터 썼는데 이건 이제 알기 쉽게 안 받고 이렇게 정리가 됐을 때 아래쪽 집이 너무 커서 백이 유리했던 것 같고요. 상대도 알고 돌을 걷었습니다. 이번 대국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